드립니다. 본의원은 최근 대구광역시에서 추진하고 있는 대구공항 통합 이전과 관련하여 우리 도의 부적절한 대응을 엄중히 비판하면서 경상북도 300만 도민의 심각한 정보 왜곡과 알 권리가 침해받지 않도록 도지사 입장과 그에 따른 강경한 대책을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K2 이전은 그동안 전투기 소음과 고도 제한 등으로 고통받아온 주민들의 열망이자 지역 최대 숙원 사업이라며 권영진 대구시장뿐만 아니라 총선, 대선 등 각종 선거 때마다 대구 시민들이 요구하는 단골 공약이었습니다. 본의원이 보기에는 이번에 대구시가 국방부에 제출한 K2 이전 건의서의 목적은 그동안 대구시가 기술적으로나 주민 보상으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었던 전투기 소음은 경상북도로 내보내고 대구공항 및 그 주변의 개발 제한구역 해제에 따른 개발 이익은 대구시가 얻겠다는 속셈으로 생각됩니다. 대구시는 언론을 앞세워서 마치 K2와 대구공항이 경상북도에 들어서기만 하면은 인구 증가, 세수 증대, 고용 창출 등 지역 발전 효과가 대단한 것처럼 여론을 호도하고 있는데, 이에 대해서 300만 도민은 이렇게들 말을 합니다. 그렇게 좋은 대구공항 저그가 하지 왜 경상북도로 보내나? 늦었지만 지금부터라도 우리 도는 대구공항 통합 이전을 통해 얻을 수 있는 득과 실을 숨김없이 도민에게 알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대구시는 지난 18일 국방부로부터 K2 이전 건의서가 적정 판결을 받자마자 정부 TF 3차 회의에서 확정된 대구공항 통합 이전 방식과 추진 일정에 맞춰서 연말까지 이전 후보지를 선정하는 등 대구공항 통합 이전 사업을 신속히 추진할 예정이다라고 밝혔습니다. 본의원은 이러한 언론 보도를 접하면서 지금 이 나라가 지방자치를 시행하는 나라가 맞는지, 경상북도는 어쩌다가 대구의 일개 구청보다 못한 지위에 놓이게 되는가 하는 한탄과 함께 자존심 상하고 불쾌한 마음을 억누르면서 다음과 같이 입장표명을 촉구하는 바입니다. 첫째, 정부 TF 회의에 참석치도 못하고 확정된 대구공항 통합 이전 방식과 추진 일정에 우리 도는 동의를 하는가? 대구시와 정부는 언론을 통해서 이전 후보지로 경상북도를 지칭하면서도 우리 도와는 어떠한 실무협의나 회의 정보조차도 듣지 못하고 했는데 사실을 밝히시기 바랍니다. 본의원은 국방부는 경상북도와 다시 협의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둘째, 대구시의 K2 이전은 국가 안보 및 방위 전략상의 문제입니까? 그렇지 않으면 대구시민 숙원사업 해결의 문제라고 생각합니까?
전투기 소음은 우리 경상북도 도민들도 똑같이 고통을 겪게 됩니다. 이전 후보지와 그 주변은 소음공해와 개발 제한으로 인해서 주민들의 재산가치 하락이 이전 지원비로 거론되는 3천억보다 훨씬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에 대한 면밀한 대책을 세워서 대구공항 개발 이익이 대구 시민보다는 이전 후보지의 우리 도민들에게 충분히 보상되도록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셋째, 이전 후보지가 대구시 중심에서 30분 이내 거리에 위치해야 한다는 방침에 우리 도는 동의합니까? 국방부가 선정할 이전 후보지에 대해서 대구시는 시민들의 이용 편리성만 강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본의원은 경상북도의 균형 발전과 한반도 허리경제권을 포함한 300만 도민의 편의를 우선적으로 검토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언론에서 인구 증가 효과가 최소 1만 명 이상이라고 하는데 30분 거리에서 출퇴근하지 누가 이사를 옵니까? 오히려 대구시로 우리 주민들이 빠져나가는 인구 감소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넷째, 대구공항 통합 이전 이후 적자를 핑계로 민간공항은 폐쇄되고 K2만 남게 될 경우에 그에 대한 책임은 누가 집니까?